안녕하세요. 나눔이라는 단어 참 익숙하죠. 그런데 이 단순해 보이는 행위가 사실은 세상을 뒤바꿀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모두가 하나가 되기 위해 모인 식사자리. 근데 그 자리가 오히려 사람들을 갈기갈기 찢어놓는 분열의 장이 된다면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야기의 무대는 고대 로마의 아주 번화했던 항구 도시, 바로 고린도입니다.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모두가 함께하는 성우스러운 식사가 글쎄 공동체를 하나로 묶이는커녕 산산조각 내고 있었다는 거죠.
원래 이 아가페 향연이라는 식사는요, 그 의도 자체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신분에 상관없이 모두가 한 식탁에 둘러앉아서 형제처럼 음식을 나누는 그런 자리였던 거죠.
하지만 현실은 정말 이상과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일찍 와서 자기들끼리 먼저 온갖 좋은 음식에 와인까지 즐기는 거예요. 그러는 동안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늦게 온 가난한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텅 비어버린 식탁 앞에서 배고픔과 함께 엄청난 모멸감까지 느껴야만 했습니다. 이게 무슨 나눔의 식탁입니까? 철저히 이기심으로 얼룩진 차별의 현장이 되어버린 거죠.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으면 이 공동체를 처음 세웠던 사도 바울이 이런 편지를 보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이거 보세요. 이건 그냥 뭐 밥 먹을 때 예의 좀 지켜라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던 겁니다. 공동체의 존재 이유, 그 근본적인 가치가 뿌리째 흔들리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들이 도대체 뭘 잃어버렸던 걸까요? 문제만 볼 게 아니라 원래 그들이 따르려고 했던 그 원칙, 그 청사진을 한번 들여다보죠. 사실 이 식사는요, 아주 급진적인 자기희생, 그러니까 내어줌에 그 뿌리를 두고 있었거든요.
예수님이 체포되기 바로 그 전날 밤, 그 마지막 만찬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곧 닥쳐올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 앞에서 보통 사람 같으면 자기 생각만 하기도 벅찼을 거잖아요. 그런데 그 순간에도 그분은 자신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빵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눠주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게 바로 나눔의 원형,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이었던 겁니다.
바로 여기서 새 언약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관계에 대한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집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관계는 give and take잖아요. 내가 뭔가를 잘 해야, 어떤 자격을 갖춰야 얻을 수 있는 그런 거래 같은 관계 말이에요. 근데 이 새 언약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뭘 해서 얻는 게 아니라 먼저 아무 조건 없는 선물을 그냥 받는 것에부터 시작되는 관계.
그러니까 나눔이라는 것도 내가 가진 게 많아서 나눠준다가 아니라 내가 먼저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았으니 그 감사함으로 나눈다는 철학인 거죠. 순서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식사, 이 나눔의 청사진에는 세 가지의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나눔. 함께 빵을 떼면서 우리는 신분과 배경에 상관없이 모두 하나다라고 선언하는 거죠. 둘째, 기념. 이 모든 나눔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그 궁극적인 희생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포. 바로 이 나눔을 실천하는 그 행동 자체가 말보다 더 강력하게 세상을 향해 외치는 메시지가 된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이론적인 이야기였잖아요. 이제부터는 이 청사진을 말 그대로 온 몸으로 살아내서 정말 세상을 바꿔버린 한 공동체의 놀라운 실화를 들려드릴게요.
때는 1722년 독일입니다. 진첸도르프라는 젊은 백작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박해받던 종교난민 300명을 자기 영지로 불러들여서 피난처를 만들어줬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고마워하며 잘 지낼 줄 알았는데 배경도 생각도 너무 다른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무려 5년 동안이나 서로 싸우고 갈등하면서 공동체가 완전히 분열 직전까지 간 겁니다. 딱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죠.
그런데 정말 영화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1727년 5월, 5년간 쌓였던 갈등과 미움을 눈물로 회개하고 서로 용서하는 대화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불과 석 달 뒤인 8월에요. 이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우리끼리 잘 지내는 걸 넘어서 온 세상을 위해 기도하자 면서 24시간 쉬지 않는 기도 모임을 시작합니다. 아니, 몇 달 전만 해도 서로 잡아먹을 듯이 싸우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세상을 품는 공동체로 180도 바뀔 수가 있었을까요?
이들의 헌신이 어느 정도였는지 이 숫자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100년. 그것도 그냥 100년이 아니라 100년 이상. 24시간 365일 단 1분 1초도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고 이어진 시간이 무려 100년이 넘었다는 겁니다. 와, 정말 믿기지가 않죠? 이게 바로 그들이 세상에 내어놓은 첫 번째 위대한 나눔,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시간을 나눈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정말 충격적입니다. 왼쪽에 있는 막대가 이 300명짜리 작은 헤른후트 공동체가 보낸 선교사 수예요. 무려 300명. 공동체 인원수만큼 보낸 거죠. 그런데 오른쪽 막대는요. 당시 수백만 명에 달했던 전 세계의 다른 모든 개신교도들이 보낸 선교사를 다 합친 숫자입니다. 300명짜리 마을 하나가 전 세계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해낸 거예요. 이건 그냥 열심이었다 정도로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죠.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이들의 나눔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가장 극적인 이야기가 남아 있어요.
두 명의 젊은이가 서인도 제도에 있는 노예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농장주들이 외부인은 절대 네버 들여보내주지 않았던 거죠.
이들이 생각해낸 해결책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건 바로 자기 자신들을 노예로 팔아서 그 농장 안으로 들어가는 거였어요. 생각해보세요. 이건 나눔의 끝판왕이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 바로 자유 그 자체를 내어준 겁니다. 항구를 떠나는 배 위에서 이 두 청년은 자신들의 희생으로 구원받을 영혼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그 고난의 보상을 받으시기를.
자, 정말 대단하죠. 그럼 이 모라비안 공동체의 이토록 급진적인 나눔이 그들 자신에게서 끝나지 않고 역사에 어떤 파장을 일으켰는지 그 파급 효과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모라비안 공동체에게 나눔은 그냥 가끔 하는 좋은 일이 아니었어요. 그냥 삶 그 자체, 숨쉬는 방식과도 같았습니다. 시간을 나눠서 100년 넘게 기도의 불을 지폈고 자유를 나눠서 스스로 노예가 되기도 했죠. 또 자신들의 소유를 나눠서 공동으로 생활하며 선교를 후원했고 결국 공동체 인원수만큼의 선교사를 파송하며 복음을 나눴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개척한 교회들마저도 우리 교단이라고 소유하지 않고 다른 이들에게 그냥 줘버렸어요. 정말 모든 걸 나눈 거죠.
그리고 이 작은 공동체가 던진 돌멩이 하나가 역사를 바꾸는 거대한 물결을 만들어냈습니다. 폭풍우 치는 대서양 한가운데서도 태연하게 찬송가를 부르던 모라비안들을 보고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한 사람이 바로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고요. 이들의 선교 이야기에 깊은 감명을 받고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다고 결심한 사람이 바로 근대 해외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캐리였습니다.
300명 남짓한 작은 공동체가 세상을 뒤흔들었던 것처럼 위대한 역사는 언제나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아주 작은 나눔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이 질문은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우리 각자에게로 돌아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가진 것 중에 딱 하나, 단 하나를 나눔으로써 세상을 바꾸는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면 그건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시간일 수도 있고 재능, 물질 아니면 따뜻한 관심일 수도 있겠죠. 그 작은 나눔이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